안녕하십니까, 한스 아저씨입니다. 오늘은 지난 그 동영상을 보시고 박준희님께서 안전작업대를 만드는 게 궁금하시다 하셔가지고 오늘 늦게나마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어, 바, 제가 바로 영상을 올려드리지 못해서 어, 죄송하고요. 만드는 방법을 지금부터 알려드릴 테니까 한번 잘 보고 따라 해보시던지 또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또 댓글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먼저 앞에 보시면 이렇게 준비한 도구들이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먼저 나무가 있어야겠죠. 어, 여기 이제 제가 안전작업대를 어, 조각을 거의 뭐 삼십 년 가까이 하다 보니 어, 많은 사람들하고 조각을 하다 하면서 이 필요한 도구가 뭘까 생각했거든요. 근데 그 중에 이제 제일 어, 중요한 게 다치거나 하지 않, 않는 그런 안전에 대해서 신경 쓰게 됐습니다. 아, 지금 보시면 이게 나무판이 어, 사십 센티미터하고 삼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이렇게 어, 그, 어, 사이즈가 되어 있고요. 이거를 어떤 식으로 조립을 할 거냐면 여기에 먼저 밑에를 조립하고 또 위에 조립하고 옆에 조립하고 이 두 개는 어, 어, 조각을 하시는 분이 임의의, 임의대로 이렇게 조절해서 고정할 수 있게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빠르게 한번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목공 <clears throat> 접착제인데요. 평소에 쓰지 않을 때는 이렇게 테이프로 해놔야 그 다음 쓰기에도 어, 음, 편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 바르고 일단은 타카로 어, 도망가지 않게 잡아 놓고요. 그 다음에 이중나사로 이렇게 고정을 합니다. 목공 하는 사람들이 많이 쓰는 이 나사로 고정을 해줍니다. 그런 다음 여기에 맞게 또 이런 이제 나사 같은 거 박을 때도 나무 두께를 고려해서 나사를 선택해서 하는 건데요. 지금 한스 아저씨가 박은 형태는 이 정도까지 들어간 겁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 옆에 부분 본드를 발라주실 때도 어, 서로 나무가 나무가 닿는 부분을 접착제를 해주는 게 어, 좋습니다. 박을 때도 이 서로 나무의 면을 손으로 한번 만져봐 가지고 일치되게 해준 다음에 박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각도를 조절하는 건데요. 이렇게 미리 구멍을 뚫으세요. 이때는 이 놓여지는 나무가 두께가 얇기 때문에 이렇게 더 짧은 나사를 가지고서 고정을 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짧은 나사예요. 그러면 나중에 <clears throat> 필요에 따라서 이걸 풀어가면서 어, 조각할 나무들을 옮겨가면서 이게 고정을 해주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조립이 다 된 상태를 보면 이런, 이런 모서리 부분이 되게 날카롭거든요. 그래서 이 날카로운 부분은 대패를 이용해서 어, 깎아주면 되겠습니다. 사람 손이 닿는 부분을 골고루 돌아가면서 해주시는 게 작업하면서도 음, 나무 가시에 찔리지 않고 어, 작업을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예, 이렇게 대패를 하면 이런 면이 어, 매끈하게 됩니다. 이, 이 안전작업대를 사용하실 때는 이 부분이 이제 핵심 포인트인데요. 이, 이, 얘가 어, 책상에 있으면 그 책상에 딱 밀착이 되게 고정을 하시, 하시는 거예요. 밀어주시고 나서 어, 나사 같은 거를 어, 그러니까 필요에 따라서 나사를 박을 수 있는 테이블이 있고 그렇지 않은 테이블이 있는데, 이렇게 해서 한쪽만 이렇게 박아주시면 어, 고정이 됩니다. 이런 뭐 집에서 사용하실 경우에는 이런 나사를 못 박는다 했을 때는 이 앞에 어, 테이프를 하나 붙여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나무 부분과 어, 바닥과 꼭 눌러주고요. 그리고 테이프를 잘라내면 이대로 쓰셔도 어, 이게 밀착이 딱 돼가지고 조각하시기에는 괜찮습니다. 예, 요즘은 우드카빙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서 어, 이렇게 첫 시도를 하거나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그 중에서도 어, 한스 아저씨가 신경 쓰이는 부분은 다치지 않고 오랫동안 취미를 어, 하셨으면 하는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이제 안전작업대라든지 다른 분들도 어, 안전작업대를 많이 만드시는데 어, 그러한 안전작업대를 필히 갖추시고 하시는 게 어, 다치지 않고 이런 우드카빙 작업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다음에 또 만나 뵙겠습니다.